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매우 설레입니다. 우리가 모두 사랑하는 트로트 가수 황영웅님이 현역가왕 남자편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황영웅님은 그동안 많은 무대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동적인 무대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왔습니다. 이번 현역가왕 남자편에서도 역시 그의 빛나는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많은 팬들이 이미 황영웅님의 출연 소식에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시작 전부터 이렇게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황영웅님만의 매력 덕분입니다. 황영웅님의 합류 소식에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음악 애호가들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를 통해 또 어떤 감동을 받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황영웅님은 매번 새로운 무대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서도 그의 다채로운 무대와 가창력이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님의 이번 출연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노래를 들으며 위로와 희망을 얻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를 넘어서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앞으로 황영웅님의 멋진 활약을 응원하며 지켜보겠습니다. 현역가왕 남자편에서 황영웅님의 멋진 무대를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